반갑습니다. 여보하는 남자, 존버 따위 모르는 남자, 여포밖에 모르는 남자 표커입니다. 오늘은 정식 명칭은 따로 있지만 유명 유튜버 뜨뜨님이 집 가듯이 들락날락하여 뜨집이라 불리는 하시엔다 델 파트론,
Hacienda del Patrón.
이곳에서 상남자가 어떻게 살아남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헤이, 오늘도 미라마는 큐가 잘 잡히지 않습니다. 육 분여 기다림 끝에 스쿼드를 추천하는 안내 메시지가 떴고 여포로 태어난 저는 고민 없이 솔쿼드를 진행했습니다. 낙하산을 피자 두 스쿼드인지 세 스쿼드인지 분간이 안 가는 도합 열 명 정도가 내렸고 적어도 이곳에서 칠, 팔 킬 정도는 하지 않겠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총을 먹었다면 말이죠.
아이, 또 총 없네. 에라이 퇴! 어이 어이 어이. 일단 외곽으로 빠지자. 외곽으로 빠져서 총 쪼아가지고 너그 다 잡으러 온다잉. Moving moving.
마 따라와봐라. 마 잡을 수 있겠나? <laughs> 돌마모! 이번엔 비행 루트가 좀 멀어서 차를 구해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와따, 백화도편 안 하길 잘했네.
어디로 가려는지 저처럼 차를 구하는 몇몇 적들도 있었습니다. 낙하산에서 내려진 곳엔 차가 있었고
마 오바라, 피해줄게.
두 친구가 똥꼬쇼를 하는 동안 차를 쟁취할 수 있었습니다. 도착한 애는 개미 한 마리 보이지 않았고 주변을 정찰하다 주인이 없어 보이는 보급상자를 발견했습니다.
Hacienda del Patrón.
보급상자엔 새로 나온 샷건 디비에스, 일명 두방사.
매번 똑같은 보급총이 지겹지 않습니까? 너 빼와 사이가로 만족이 안돼.
아, 지금 이거 아니지? 미니에 팔백까지 껴있었지만 유튜브 각이라면 환장을 하는 저이기에 본능적으로 장착했습니다. 일단은 처음 만난 총이라 연습 사격을 좀 해보았습니다. 절대 한 발도 못 쏴보고 죽을까봐 쏴본 것이 아닙니다.
에, 쏴보길 잘했네.
돌마모! 이번엔 두 스쿼드 총 여덟 명이 내렸습니다. 간단하게 삼 킬 정도로 를 정리해주고 여포답게 빠르게 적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Hacienda del Patrón.
인기척이 들려 멈춰보니 대략 한 스쿼드 정도가 있는 곳인 것 같았고 은폐 은폐를 이용해 암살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상남자에게 한 스쿼드 정도는 거뜬하기 때문에 솔쿼드는 다음 컨텐츠로 만들기 위해 이만하는 걸로 하고 솔로로 가보겠습니다. 절대 무서워서 도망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번에 내린 인원은 총 다섯 명. 솔쿼드를 하다 솔로를 돌리니 너무 쉬울까봐 걱정입니다. <laughs> 내리자마자 빠르게 총을 먹고 총이 없어 벌벌 떠는 먹잇감들을 잡아줍니다. 뒤늦게 소식 듣고 찾아온 친구가 떡배 하나 들고 구경 왔네요. <laughs> 귀엽습니다. 사냥한 시체에서 사백까지 먹었으니 사이가로 잡아주겠습니다.
라임 지렸다.
그리고 이곳 에서의 하나 팁을 드리자면 건물과 건물이 이어진 계단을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Hacienda del Patrón.
계단에서 존버를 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체크를 하면서
와, 마 설마설마 했는데 진짜 있네. 전마 저거 총 하나 들고 오 분 동안 저러고 있었던 건가?
이랬는데도 못 잡은 내 인생이 레전드다.
사길로 을 졸업한 저는 차를 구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Hacienda del Patrón.
그런데 멀리 보이는 버기를 건드리자 이 친구가 저에게 급발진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laughs> 귀여웠습니다. 그 뒤로 관절이라도 꺾였는지 꿈틀거리는 친구 하나와 약속 시간에 늦어서 바쁜 듯한 친구 하나까지 잡았지만 양각에 걸려 결국 죽고 맙니다. 그러나 이대로 끝낼 수 없습니다. 진정한 여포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이번 판은 진지하게 치킨까지 먹어낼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팡맨 컷. 구상이 없음. 차에 터져 죽은 줄 알았음. 바보 같은 놈. 바보 같은 놈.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